그리고 그 견비통을 여러분들이 견비통 <clears throat> 견비통이다 뭐 60개이다 이 하는데 <clears throat> 경추 3번하고 견정, 여 어깨에 견정이 양쪽에 한 개씩 있습니다. 견정하고 그 다음에 여기 우리 보게 되면 등 뒤에 보게 되면 이 손 같은 게 이렇게 있습니다. 요 자리가 천종입니다. 천종. 그래 부항을 5개를 걸어가지고 7회를 하는 겁니다. 7회. 7회를 하고 나게 되면은 3회 정도만, 한 달 정도만 해보면 50견은 아주 깨끗하게 날아가는 겁니다. 제가 이 밥을 못 먹고 교직에 있다가 정년퇴직을 하고 밥을 못 먹었어요. 그러니까 일을 못 하는 거야. 그러다 보니 이 자연정혈 요법을 알고 사혈을 해가지고 고쳤습니다. 고치고 <clears throat> 그 경추 3번, 요 경추 3번은 아주 중요합니다. 중풍 환자, 어른 깜짝깜짝 놀리는 사람, 그 다음에 아랫니가 충치나 풍치 아픈 사람 한번 해보세요. 30분 후면 아주 깨끗합니다. 저 이빨 보세요. 이빨 이래도 아무렇지 않습니다. 왜? 저는 운니는 요 자리, 요 들어가는 요 자리를 사혈을 하는 겁니다. 사혈을 하고 그 아랫니는 이 경추 3번을 사혈을 합니다. 아무리 아파도 사혈 7부항 하고 나면은 30분 후면은 아주 니 언제 아프나 아주 깨끗합니다. 안 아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우리가 눈은 마음의 등불이라 그랬습니다. 제가 안경을 11년 썼습니다. 11년 썼는데 안경을 벗었습니다. 왜? 먼데 거는 저는 잘 보였어요. 가까운 것은 안 보였습니다. 아까 여기 갔는 김태호 씨도 제가 시켜가지고 사혈을 하고, 예.
해주세요.
눈 나쁘신 안경 쓰신 분, 먼데 거 잘 보이고 가까운 데 안 보이는 거는 사혈을 이 입을 얼굴을 입을 딱 벌려보세요. 이 움직이는 자리가 있어. 요 자리하고 백회하고 뒷머리 혈 하게 되면은 안경을 벗습니다.
한 번 더 얘기해 주이소. 네.
요렇게 해가지고 입을 딱 벌리면 움직이는 자리 있어요. 요게 양쪽에 움직이는 자리하고 백회하고 뒷머리 혈 사혈을 해보면은 안경을 벗습니다. 생활에 대해서 제가 잠깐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. 우리 배꼽 밑에 보게 되면 4.5cm가
남성혈, 여성혈.
중완이라고 있어요. 중완.
예, 예.
그 배꼽 밑에 9cm 요 자리를 두 개를 걸고 사혈을 하세요. 사혈을 하게 되면 성생활을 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